지난주에 말씀드린 대로 우리 김영일 장로님, 우리 김영희 권사님 사실 다음 주일에 떠나시기로 하셨는데 너무 또 마음이 아프니까 빨리 가는 게 좋겠다고 생각하셨는지 오늘이 마지막이라고 그럽니다. 너무나 참 서운합니다. 저희 교회 오셔서 창립해 주시고, 그리고 저는 늦게 와서 잘 모르지만 우리 장로님, 권사님 너무나 교회를 위해서 많이 헌신하셨어요. 이 교회 짓고 하는데 굉장한 일을 해주신 것으로 저희들 알고 있습니다. 몸도 좀 불편하고 하지만은 못하겠다, 안 하겠다 자꾸 그러시는데 그래도 오늘 나와서 한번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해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장로님, 권사님 같이 나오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이렇게 나와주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제 이름 아시죠? 저는 김영일 은퇴장로로 섬기고 있습니다. 제가 미국에 들어온 거는 1974년도에 들어와서 처음 정착지가 여기서 한 30마일 웨스트 쪽으로 있는 라포트에 정착했습니다. 거기서 생활하는데 76년도 늦가을이었던 것 같은데 한 분이 찾아오셨어요. 그분이 한의신 목사님이신데 한인이 이사 왔다고 그래서 인사차 들리셨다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렇게 해서 처음 뵙게 됐었는데, 그때 플리머스에 지금은 고인이 되신 조지아 씨가 살았는데 그분과 세 가정에서 가정 예배를 시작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목사님이 이왕이면 큰 데서 목회를 하시겠다고 해가지고 이제 사우스벤드 오셔서 옐로 페이지로 김종렬 장로님과 컨택이 돼가지고 이제 미팅을 몇 번 가졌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아이언우드 사우스에 있는 미국 교회를 빌려가지고 첫 집회를 시작했었죠. 그러다가 교회가 이제 점점 인원이 늘어나니까 일부가 이제 나와가지고 이 클리브랜드에 있는 미국 교회에서 김인수 목사님 목회로다가 이제 시작했었죠. 그런데 이제 아이언우드 그 한의신 목사님은 이제 한국의 신학대학으로 가시는 바람에 이제 지금 원로 목사님이신 저 김흥렬 목사님이 그 목회를 맡으셨고, 김인수 목사님 역시 또 한국 신학대학으로 가시는 바람에 그 김인수 목사님이 이제 원로 목사님과 이제 말씀을 나눠가지고 흩어졌던 교회가 하나로 되면서 거기가 어디지? 오세올라에 있는 옛날 그 미국 교회를 갖다가 저희가 매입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목회를 하셨는데, 이제 그 건축위원회가 이제 그 당시도 있었고, 그래가지고 건축위원들 이제 모임도 갖고 그랬는데, 이 엘카트의 좋은 부지가 26에이커가 나왔다고 그래가지고선 가가지고 보니까 괜찮아요. 그래서 그거를 구입해서 10에이커는 이 교회 부지로, 1에이커는 또 한 분이 필요하다고 그래서 그분한테 팔고, 15에이커도 또 작자가 나서서 팔고, 그리고 이제 그 오세올라 교회도 이제 팔고 그래서 그런 자금이 생겨서 이 목회를, 아니 이 본당을 이제 건축하게 됐었습니다. 그게 건축할 때 우리 저 원로 목사님이신 김흥렬 목사님이 첫 사슬 뜨셨죠. 그래가지고 <laughs> 오늘까지 이제 이렇게 온 겁니다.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끝으로 이제 말씀드리기는 미시아나 한인 장로교회가 부흥하기를 바라며 교우님들의 성령 충만과 은혜 충만을 바랍니다. 인사 말씀을 맺겠습니다. 교우님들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한 분 한 분 감사합니다.
여기 서 계세요. 권사님 자, 아니, 서 계세요. 잠깐 서 계세요. 잠깐 서. 아니 그래도 그래. 아니. 자, 권사님 한마디만 하세요. 한마디. 한마디. 자, 그럼.
네, 안녕하세요. 45년 동안 이렇게 교회를, 미시아나 교회를 섬기다가 이제 샌디에고로 이주를 하게 됐습니다. 간다는 생각만 하면 자꾸 눈물이 나고 그래서 목사님한테 저를 시키지 말라고 그랬는데 오늘 <laughs> 부득이 또 시키시네요. 하여튼 뒤돌아보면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였었습니다. 저희 떠나도 생각나실 때마다 기도해 주세요. 저희도 미시아나 교회 위해서 늘 기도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래요. 잠깐 계세요. 우리 노래 우리 한번 우리 서로 송별하는 의미에서 우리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때로는 너의
때로는 너의 앞에 어려움과 아픔이지만 담대하게 주를 바라보는 너의 영혼, 너의 영혼 우리 볼 때 얼마나 아름다운지, 너의 영혼 통해 큰 영광 받으신 하나님을 찬양 오 할렐루야.
너는
택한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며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 너의 영혼 우리 볼 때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너의 영혼 통해 큰 영광 받으신 하나님을 찬양 오 할렐루야.
우리 같이 손을 들고 우리 장로님, 우리 권사님 축복하면서 특별히 그 두 분의 건강을 위해서 우리 축복하면서 하나님 그동안 수고해 오시고 헌신해 온 것 우리 하나님께서 갚아주옵소서 하는 간절한 기도 우리 합심해서 한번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저희들 우리 김영일 장로님, 김영희 권사님 떠나보내며 이 이별의 정을 나눕니다. 하나님, 미국 땅에 그 옛날에 오셔서 이 땅에 교회를 세우시는데 같이 협력하셔서 이 아름다운 교회를 세우시고 또 교회를 든든히 세우기 위해서 수많은 헌신과 희생을 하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장로님, 우리 권사님 가는 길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땀 흘려 수고하시고 일하시고 수고하신 그 모든 것을 주님 기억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갚아 주옵소서. 하나님이여, 무엇보다도 두 분의 건강을 지켜주시길 원합니다. 우리 장로님 매일 투석 받으시면서 이렇게 투병하고 계시는데 하나님 투석 받을 때마다 어려움으로 잘 견뎌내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좋은 효과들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권사님 결핵으로 허리 이렇게 너무 모든 뼈가 완전히 녹아내릴 정도로 이 허리가 너무나 정말 아픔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우리 권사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허리를 좀 강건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또 장로님 잘 또 옆에서 간호할 수 있도록 어느 베풀어 주옵소서. 앞으로도 사랑하는 성도님들 만나게 하시고 좋은 교회 만나게 하시고 온 가족들 자녀들 통해서 효도받게 하시고 남은 여생이 지금의 여생보다도 훨씬 더 복되고 아름다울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우리 장로님 권사님 지켜주시고 그 가는 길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박수로 크게 우리 두 분을 환영하겠습니다. 예. 장로님, 예. 장로님, 아유.